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부터는 이사야서 말씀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사야 1장의 말씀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 이름의 뜻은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사야 전체 주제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사야는 왕족의 후손입니다. 웃시야가 왕이 되던 해 BC 740년 경에 이제 선지자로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웃시야 왕과 요담 왕, 그리고 아하스, 그리고 히스기야 왕 통치까지 약 60년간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는 므낫세 왕 때 순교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사야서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장부터 35장까지 심판과 회복을 예언하고 있고, 36장에서 39장까지 히스기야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0장부터 66장까지는 종말론적인 구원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1장부터 35장까지는 이사야가 예루살렘과 유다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심판 이후에 유다와 유다의 그 남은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구원 사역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열방의 죄악들을 고발하며 열국들을 하나님께서 또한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36장부터 39장까지는 히스기야 시대에 있었던 사건인데요. 히스기야가 통치할 그때에 앗수르가 힘이 굉장히 강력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이제 영토를 확장하면서 남유다까지 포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기에 처한 히스기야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기도를 하나님께 들으시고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어서 앗수르 군대를 물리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 히스기야는 병에 걸리게 되었고 다시금 또 하나님께 자신의 그 병을 치유해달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히스기야의 병을 치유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당시에 바벨론이 사절단을 히스기야에게 보내게 됩니다. 히스기야는 참 자만한 마음에 궁중에 있는 그 모든 보물들을 보여주게 되고 히스기야의 실수로 유다가 바벨론에게 패망하게 된다는 것을 예언합니다. 둘째 단락이고요. 마지막 40장부터 66장까지는 이사야의 예언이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풀려나 귀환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고난받는 의로운 종을 통해 전 세계가 구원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해 새로운 왕국을 건설하실 것이다. 이렇게 세 가지의 예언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사야서의 배경은 어떠하겠습니까?
이사야가 활동하던 그 시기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그 전성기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쇠퇴의 길로 접어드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리고 국제적으로 앗수르가 굉장히 큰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들을 정복하고 세력을 넓히고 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722년에 멸망시키고 그 후에 히스기야 왕 때 남유다까지 쳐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해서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당대의 바벨론은 그렇게 강력한 세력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지난 이후에 바벨론은 힘이 세져서 앗수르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세 차례에 걸쳐 유다를 침략했고 포로로 잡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BC 605년과 BC 597년 그리고 BC 586년 이렇게 세 차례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1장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악을 고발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처한 그 상황과 문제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진짜 그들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1장 2절과 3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소와 나귀는 그 주인을 아는데 이스라엘은 주인을 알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자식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키웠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거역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어떠한 상태에 처했습니까? 그것이 바로 5절과 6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신창이가 되었다는 것이죠. 모든 것들이 이제 엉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힘들고 어렵지만 그들이 참 놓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 보시면 1장의 말씀 보시면 더 이상 내가 너희들의 드리는 그 예배를 받지 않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을 보시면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드린 그 예배와 그 기도 소리 이제 더 이상 듣고 싶지 않다. 그것을 멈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것을 멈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15절과 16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너희가 손을 펼 때 내가 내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행악을 그치고. 즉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배를 지켰습니다. 예배를 드렸는데 삶의 현장에서 그들 삶의 예배는 제대로 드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는 공적인 예배를 잘 드리고 돌아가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괴롭힌 것입니다. 이웃들을 핍박하고 그들을 억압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너희들의 예배와 너희들의 그런 기도를 내가 듣지 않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린 이후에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를 드리지만 이웃들이 우리를 향해 손가락질을 한다면 우리가 드린 예배는 뭔가 좀 잘못된 것이죠. 성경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하냐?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18절에서 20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변론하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잘못을 따져 가려보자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죄악을 용서해 줄 수 있는가 없는가 따져보라는 것이죠. 즉 이스라엘의 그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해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것이죠. 너희들이 회개하면 너희 어떠한 죄라도 내가 용서해 주겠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희 삶에 어떠한 문제가 있고 너희의 그 삶이 만신창이가 되었을지라도 내가 그 모든 것들을 바꾸고 변화시킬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사야 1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지금 나에게 일어나는 그 상황과 그 문제, 사업이 잘 안 풀릴 수도 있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내 주위의 상황 탓이다, 사람들 탓이다, 세상과의 문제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정확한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그 모든 것들이 환경을 바꾸거나 사람들을 바꾸거나 이렇게 해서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주일 공예배는 잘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예배는 어떠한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셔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인정하고 존중하고 있는지, 아니면 나로 인하여서 그들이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는지 살펴보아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배의 마침은 우리의 삶의 예배로 끝마쳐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주일에 그 하나님의 공적 예배를 올바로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그 예배도 정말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내게 일어나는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 상황과 환경의 탓이 아니라 사람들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영적인 민감함을 덧입혀 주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난 이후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이웃들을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도와주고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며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